안녕하세요. 레떼아모르에서 둘째이자 지금까지 없었던 테너 김민석입니다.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질문에 대한 궁금증을 조금 풀어드리고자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SNS에 정말 많이 질문을 올려주셨는데 정말 이렇게 뜨거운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질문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, 아마 저를 계속 지켜봐 주신다면 그런 궁금증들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계속 지켜봐 주세요. 네. 아무튼 그래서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좋아요가 가장 많았던 그 세 가지를 꼽아서 제가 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우선 첫 번째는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는 12월 31일에 올려주신 새해 인사 영상에 대한 진실이 궁금해요 라고 skysh.k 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인데요. 이 의문인 게 이게 논란이 될 정도였나요? 네. 아무튼 이 영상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자, 최대한 자연스럽고 나뚜랄한 모습을 찍어서 보여드리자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이불 속에서 느껴지는 어떤 감정? 뭔가 새해가 밝아오는데 새해가 밝아오는 게 마냥 좋지만은 않고 나이는 한 살 더 먹고 그런 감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댓글에 컨디션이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 컨디션 너무 좋았어요 그때. 그냥 단지 그때 느꼈던 감정을 그냥 고스란히 담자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